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된 그 심판의 메시지의 그 한 부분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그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여러 도시 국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예요. 특별히 이제 그 당시에도 그렇고 어, 이스라엘 역사 속에 늘 강대국 중에 하나였던 이 시리아, 이 시리아의 수도가 다마스쿠스죠. 어, 사도 바울이 이 다메섹으로 가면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잖아요. 이 다마스쿠스, 그리고 이제 다메섹이라고 우리가 보통 예전 성경에서 그렇게 표현했죠. 그리고 게달, 하솔, 엘람, 이건 이제 다 하나의 도시 국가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당시에는 하나의 도시가 하나의 국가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 도시 국가들이 있는데 이 도시 국가들, 주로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그 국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입니다. 공통점은 뭐냐면 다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바벨론 제국을 통해서 이들을 다 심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역사 속에서 바벨론 제국이 얼마나 강성했고 그들이 얼마나 포악하며 그래서 어, 그 당시에 이 고대 근동만이 아니라 유럽과 아시아에 이르기까지 어마어마한 제국을 건설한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역사를 되짚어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역사의 에, 위에 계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지금 지배하고 다스리고 인간의 힘에, 힘에 의해서 이 역사가 흘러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여러 강대국들이 있고 또 우리나라의 그런 역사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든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나라와 또 이 역사를 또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시죠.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통해서 뭘 말씀하시는지를 아는 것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도 역사의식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사람으로 태어난 거예요. 다른 나라의 사람이 아니라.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역사와 그 역사에 대한 의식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역사의식을 갖지 않은 민족은 망하게 돼 있습니다. 가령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유대인도 그렇고 또 북미의 원주민들을 보면 이 세 민족의 공통점이 있어요. 모두가 다 고난의 역사를 겪었습니다. 수도 없는 외세 침입을 당하고 그리고 식민 지배를 당하며 또 고통하는 그런 민족들이었어요. 근데 그 민족의 삶이 달라요. 그 모습이 다릅니다.
원주민 선교를 하는 그 선교사님 한 분은 이 그 북미 원주민들은 지금도 어 지금 많이 이제 좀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에 저희 캐나다 같은 경우만 해도 어 저희가 원주민 선교를 가거든요. 그럼 원주민 보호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에서는 아직도 물이 그 콜레라 같은 균에 오염돼서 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선진국에서 그런 나라에서도 여전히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럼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이 원주민 보호지역 안에 있는 사람들은 뭐 국가에서 그 정부에서 돈을 주면은 그거 가지고 받아가지고 마약과 여러 가지 그런 망하는 삶들을 많은 경우 산단 말이죠. 그건 참 비참한 그런 삶을 사는데 왜 그런가? 원주민 선교를 하시는 그 선교사님은 그렇게 해서 그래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것이 역사의식이 없어요. 자신들의 과거에 대한 그 수치스럽고 고통스럽고 아픔의 역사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기억하지 않아요. 그걸 말을 하지 않아요. 그걸 그냥 숨겨버려요. 왜냐하면 부끄럽다는 거예요. 그런 부끄러운 역사를 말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역사를 반복해요. 그게 원주민들의 그 안타까운 역사예요. 그래서 지금 원주민들 중에도 이제 깨어 의식이 있고 깨어난 분들은 이제 그걸 교육하죠. 그래서 젊은 원주민들이 자신들의 그 아픈 역사들을 이제, 이제 드러내고 또 소개하고 영상이나 뭐 이런 걸 만들어요. 저희가 갔던 그 원주민 보호 지역에서도 어 그런 것들을 알려주고 또 소개하고 이제 그런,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 그런 일들이 에, 유대인에게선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그 작은 나라에 그 작은 그, 어, 얼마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강성한 나라를 이루고 또 문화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어, 세계 어느 곳에서도 그렇게 잘 살고 또 이렇게 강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그들은 역사에 대한 의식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곳에 가든지 세계의 큰 도시에 가면 유대인들이 사는 곳에는 거기에 대부분 홀로코스트 박물관이 있습니다. 뭐예요? 이 차 대전 때 그들이 어떻게 나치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들의 부끄러운 역사, 그 고통의 역사를 자녀들에게 교육해요. 아이들이 거기 가보면은 자신들의 역사가 어떻게 됐었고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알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민족의식을 갖게 되고 민족에 대한 사명을 갖게 되고 자신들이 어떻게 살아갈 거에 대한 의식을 갖게 돼요. 그런 의식을 반복하지 않, 않겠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보면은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과거 역사를 우리는 계속 감추고 또 그것을 어, 알, 안, 알리지 않고 그랬는데 이제는 조금씩 그걸 드러내고 알리고 그 역사를 재해석하잖아요. 잘못된 역사들에 대한 바로잡음이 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 역사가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오늘 본문을 보면서 왜 성경은 계속해서 과거의 그 역사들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근데 그 역사들이 되게 어떤 역사입니까? 인간의 죄악과 또 어, 반역의 역사들이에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제국이라고 하고 또 강성한 나라들이라고 하는 그런 역사들을 보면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역사도 마찬가지고 또 지금 계속해서 예레미야는 뭘 말씀했냐면 남유다가 하나님의 그 심판에 의해서 망할 것이다 라는 걸 선포했잖아요. 그러면 그 망하게 하는 이 바벨론이나 그 주변의 강대국들은 어떻게 되는가? 그들도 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돼요. 오늘 본문에서 여러 도시들, 국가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메스, 다마스쿠스, 다메섹이죠. 이거는 여, 역사 깊은 오래된 도시예요. 지금 시리아 지역이죠. 여러분 지금 보세요. 지금 이, 이 강성했던 나라들이 이집트, 바벨론 지금 보세요. 역사 속에 지금 어, 그들의 모습이 어떠한지. 이 다메섹은 주전 십삼 세기에 우리가 이제 아람 족속이라고 그러죠. 아람 족속. 이 아람 족속이 이제 이 지역에 정착해가지고 시리아의 도시들을 세운 거예요. 다메섹을 중심으로. 그래서 이 아람 왕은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힘이 점점 강해집니다. 그래서 그 중동 지, 지역을 지배하는 나라가 돼요. 그래서 그 중동 지역의 대표적인 언어가 뭐냐면 아람어라고 해요. 아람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람어예요. 그러니까 아람어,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바벨, 그 다니엘서에도 보면 아람어가 일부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기록된 언어는 히브리어와 헬라어인데 그 중에 아람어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람어가 공용어로 쓰일 만큼 그만큼 강한 나라라는 거예요. 그런 다메섹, 그런 중동을 대표하는 이, 이, 이 다메섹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보면은 다메섹을 뭐라고 부르냐면 칭찬을 받던 도성이다. 기쁨의 성읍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다메섹은 얼마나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겼습니까? 스스로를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 기쁨의 도성이다. 우리는 평안하고 우리는 강하다. 그래서 그곳을 방문하는 나그네들에게 자신들의 그 번영과 부를, 그 강성함을 자랑했던 것이죠. 칭찬을 받는 도성이라고, 기쁨의 성읍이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성읍이 슬픔과 두려움으로 압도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세요. 이 성읍이 무서운 몰락과 화염 속에 종말을 고할 것이라 말씀하세요. 이십칠 절이죠. 그때 내가 다마스쿠스의 성벽에 불을 질러 벤하닷의 궁궐을 태워버릴 것이다. 또 이십팔 절도 보면은 이 느부갓네살과 그의 군대가 게달, 하솔 이러한 도시국가들을 멸, 어, 멸망시킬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멸망시킨 게달과 하솔 왕국을 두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쳐 올라가서 저 동방의 백성을 멸망시켜라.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고 그들의 휘장과 세간도 모조리 빼앗아라. 그들에게서 낙타도 빼앗아라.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사방에는 무서운 적들만 있다 하여라. 이 게달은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의 후손이에요.
주로 이제 이방 아라비아라 이렇게 불린다고 합니다. 이 게달 자손은 검은 염소 버리털로 장막을 만들고 그래서 어두움의 자손이다 이렇게 표시, 어, 그러니까 부르기도 했다 그래요. 이 게달 자손은 그러니까 주로 유목 생활을 했겠죠. 계절을 따라서 목초지를 따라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이동하면서 어떻게 하겠어요? 주변의 나라들, 도시국가들 거기에 이제 그들을 치고 또 그들의 양떼를 빼앗고 어, 장막과 휘장과 소유들을 탈취하는 그런 민족이었겠죠. 어, 그들이 활과 화살로 주변 나라들 위협하면서 어, 그렇게 에, 그 당당하게 살던 민족이 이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워, 치우, 어, 치시기 때문에 그들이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신들이 갖고 있던 낙타를 비롯해서 그 가축들을 다 빼앗기게 될 것이고 게달의 사람들은 다 사방으로 흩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삼십 절 이후에는 하솔 주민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하솔 주민아, 너희는 어서 도피하고 도주하여 깊은 곳에 들어가 숨어 살아라. 나 주의 말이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너희를 칠 계획을 세웠고 너희를 칠 뜻을 굳혔다. 그러니까 하솔은 주전 이천 년경에 또 강하고 어, 그 큰 도시였다고 그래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할 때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을 대항하던 이 북부 지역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대항했던 그 북부 지역에 이제 여러 도시 국가들이 함께 동맹을 맺어서 이스라엘에게 이제 저항을 했는데 그때 이 하솔이 말하자면 대장격이었던 거예요. 또 우리가 사사기 사 장에도 보면은 드보라 때 하솔에 거주하는 가나안 왕 야빈이 또 이스라엘을 또 공격해서 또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은 그 주변 나라들과의 역학관계 속에서 어, 그, 그렇게 존재하기도 하고 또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그랬던 것이죠. 그 당시에 이 하솔에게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철병거가 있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그 사울, 다윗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그 사울과 다윗 정도만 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보통 사람들에게는 그런 변변한 그런 무기도 그렇게 사실 많지 않은 거예요. 청동기, 뭐 철기 문화 뭐 이런 이런 건데 지금 그 당시에 철병거가 구백 대라는 거는 말하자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구식 총을 갖고 싸우는데 걔네는 막 최신식 그런 전투기 뭐 이런 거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럼 게임이 되겠습니까? 전쟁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럴 만큼 강했다는 거예요. 주전 이천 년이면 우리나라 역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는 그 역사들이 다 이렇게 일본에 의해서 말살되어서 없잖아요. 지금 그런데 그런 기록들을 보면은 대단한 민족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강력했던 군사력, 그것도 결국은 다 약해진다는 거예요.
하솔 땅은 어떻게 됩니까? 납달리 지파에게 분배가 돼요. 그리고 하솔은 결국 이 아시리아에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들이 뭐라 그러냐면 평안하고 염려 없이 거하는 백성. 아, 우리는 평안하다. 우리는 염려가 없다. 그렇게 자랑할 정도로 어, 그런 민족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들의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의 사, 사방에 있고 이리 때에 소굴로 전락하는 그런 음, 마무리를 하게 되죠. 삼십오 절부터는 엘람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엘람의 주력 무기인 활을 꺾어버리겠다. 하늘의 네 끝에서 나온 사방의 바람을 엘람으로 몰아다가 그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리겠다. 그러면 엘람에서 쫓겨난 사람들이 여러 나라로 유배되어 갈 것이다. 엘람 자손은 셈의 아들 엘람의 후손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들이 페르시아 사람이에요. 지금 페르시아라고 하면 지금 이란이에요. 이란. 이란이 지금, 지금도 이제 뭐 계속해서 분쟁 지역이고 전쟁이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하면 어마어마한 제국인 거예요. 사실 대단히 강한 호전적인 그런 사람들이죠. 이 엘람이 주전 사천 년경에 도시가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엄청된, 엄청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는 그런 나라죠. 이런 엘람 사람들의 그 주된 무기가 활이었다 그래요. 활을 잘 쏘고, 활을 잘 쏘니까 칼로 쓰면은 가까이에서 싸워야 되지만 활은 멀리서 쏘니까 얼마나 또 강하겠습니까? 그래서 잔인하고 난폭한 그러한 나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십오 절에 그 보라 내가 엘람의 활을 꺾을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엘람의 주력 무기인 활을 꺾어버리겠다라고 하는 말은 그들이 자랑하던 그 활, 그들이 강성한 나라를 이루었던 그 주력 무기, 그것을 하나님께서 꺾으시겠다는 거예요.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제국을 다시 페르시아 사람의 것으로 복구시켰을 때, 그때 이 엘람 사람들이 다시금 이제 그 나라를 어, 회복하고 다시 그 나라에 정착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이 약속의 완전한 성취는 이제 메시아의 날에 이루어질 거예요. 그 마지막 구절 보세요. 삼십구 절. 그러나 훗날에는 내가 사로잡혀간 엘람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흩으신 그 사람들을 마지막 날에 그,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할 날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때가 언제겠습니까? 우리 성경에만 봐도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강림하셔서 많은 사람들이 오순절 모였을 때 제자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죠. 근데 온 그 이스라엘 주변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이런 나라들의 그 후손들이겠죠. 그 나라 온 지역에 있는 살던 유대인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모였을 때 그 중에 누가 있었냐면 엘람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그런 기록이 있죠. 하나님의 큰 일을 자기 나라의 언어로 듣는 그런 역사를 보게 됩니다. 말하자면 지금 어, 그 영적인 의미에서 사로잡혀간 그 엘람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역사. 이것은 더 궁극적으로는 열방 가운데 있던 그 사람들이 어, 이제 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는 그런 이방인 가운데 하나님 나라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역사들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그러한 일들은 지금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그 나라가 완성될 때 이제 완전히 성취될 것입니다. 이 역사를 통해서 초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역사 의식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바른 역사 의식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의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고대사뿐만 아니라 현대사에 이르기까지 사실 우리는 역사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역사 의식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흥망성쇠가 다 좌우됩니다. 그 나라가 그 부끄러운 역사를 반복할 수도 있고 또 그 나라가 오히려 그 부끄러움 속에서 오히려 어, 딛고 일어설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모든 역사 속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제 심판하시고 완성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공통점은 뭡니까? 하나님의 그 나라는 불의와 공, 불공평과 이, 이런 것들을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공의와 공법이 강같이 흐르는 그런 공평하고 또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는 그 나라, 그런 나라를 하나님께서 완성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역사 속에서도 그러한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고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잘못된 역사의식을 갖고 또 이 땅이 고통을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바로 세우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가급적 할 수 있는 대로 바른 역사의식을 갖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이 역사에 대해서 어, 책임있게 응답하는 것인가 라는 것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하늘에 속한 사람이니까 이 땅에 대해서는 무관심한다. 이 땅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무관심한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고 잘못된 역사의식을 가지고 이쪽으로 저쪽으로 쏠려가면서 그렇게 잘못된 역사를 반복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고 공의의 하나님이고 또 하나님은 그 가운데 그 잘못된 모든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은혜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인간의 그런 불의와 또 어, 그러한 왜곡과 또 여러 가지 에, 불공평한 그러한 부정의한 그런 역사를 바로잡으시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그 뜻이 또 하나님의 그 정의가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온전히 실현되는 그런 나라를 이루시며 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가운데 그러한 샬롬이 가득한 나라를 완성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 속에서 책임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은 그런 삶을 살고자 또 그렇게 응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이 그토록 자랑하던 것들 다 무너집니다. 의지하는 것들 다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다메섹 보세요. 게달, 하솔, 엘람. 그 역사들이 우리에게 그걸 소리치면서 외치는 거예요. 모든 나라를 다스리고 섭리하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권세, 그게 열방 가운데 드러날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에 고백하는 것처럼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그 나라에 속하고 그 나라의 뜻을 받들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책임있게 응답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삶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기쁨의 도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무슨 은사나 재능이나 힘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위엄과 권위 아래 우리의 그 강점과 또 우리에게 있는 그 힘을 자랑과 교만의 도구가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도 수종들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우리도 함께 동역자로 쓰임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 것인지를 고백하며 또 그렇게 실천해야 되겠죠. 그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한 사람을 복되게 하는 그러한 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그러한 영광스러운 부르심으로 부르신 하나님께 우리도 찬송과 또 영광으로 그렇게 응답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